내리막길을 걸어가도 반대로 흘러가네. 가만히 서서 한숨만 가득 쌓이는 그런 날, 어릴 적 그렸던 꿈들은 세상에 없는 걸까. 반복된 일상은 쳇바퀴가 되어 움츠러들게 하네. 가로수 그늘 선선한 그 아래 그대만의 쉼이 되어줄게요. 삶이 어려워도 그대가 쉬어가 내가 있단 걸 알아줘요. 쓸쓸한 마음이 찾아와 하늘을 바라보면 드넓은 세상 그 안에 혼자 몸부림을 치죠. 누구도 그댈 알아주지 못하는 순간에도 잘해왔잖아요. 그거면 된 거죠. 작아지려 하지 마요. 가로수 그늘 선선한 그 아래 그대만의 쉼이 되어줄게요. 삶이 어려워도 그대가 쉬어가 내가 있다는 걸 알아줘요. 그대는 아름다운 나비 같아요. 하늘을 조금씩 걷고 있는 거예요. 길고 긴 시간을 다 버티고 나면 누구보다 멀리 날아갈 거야.
사계절 같은 인생일 뿐이죠. 주말을 지나 따뜻할 거야. 언제 그랬냐면 기억 못할 만큼 행복한 날들이 올 거예요. 라라라라라라라라라. 자꾸 소중한 나의 그대여.